P와 Q가 어느 범위에 속하는지 알아보기에 앞서서 y는 fx, gx라는 함수를 hx라고 설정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그러고 h prime x를 구해보면 곱의 미분법에 의해 f prime x, gx 더하기 fx, g prime x가 됩니다. 저는 이 h prime x의 값에 차례대로 a, b, c, d, e를 곱하여 그, 그 미분 값이 양수인지 영인지 음수인지 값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h prime a의 값을 구하면 f prime a의 값은 양수이고 지에이의 값은 음수이므로 f prime a, 지에이의 값은 마이너스가 됩니다. 그리고 에프에이의 값이 영이므로 에프에이, G prime a의 값은 영이 되고, 즉 h prime a의 값은 음수가 됩니다. 이와 같은 방식으로 h prime b를 구해보면 앞에, 앞에 값은 어, 영이므로 영 더하기 뒤에, 이 뒤에 값은 양수이므로 둘이 곱하 a 양수이므로 h prime b의 값은 영보다 크다, 양수가 되고 h prime c의 값은 앞에 값과 뒤에 값 모두가 영이므로 영이라는 값이 나옵니다. 그리고 h prime d의 값은 앞에 값이 영이고 뒤에 값이 음수이므로 영보다 작다라는 값이 나오고 h prime e는 앞에 값이 양수이고 뒤에 값이 영이므로 영보다 크다라는 결과 나옵니다. 지금 이 에이치엑스라는 그래프는 P와 Q에서 극소값을 가진다고 하였고, 극소값은 어, 극소값이 되기 위해서는 H'의 값이 영보다 작은 것에서 영보다 큰 값으로 변화해야 하기 때, 변화해야 되기 때문에 P, 그리고 P가 Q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P는 A와 B 사이에 있고 Q는 D와 E 사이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은 어, 일 번이 됩니다.